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잔나를. 자, 이것을 꺼내들 줄이야. 잔나를 꺼내들어 버렸어. 잔나. 잔나 아주 좋지 않나? 잔나가 아주 좋지 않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잔나를 제가 잔나 잘하거든요. 한번 그 잔나 제가 잔나 한번 해보도록 하죠.
날뛰고 있습니다.
야! 좋았어. 죽여 이제. 죽여버려. 점화 걸고. 야, 왜 나한테 보내? 어휴 씨.
적을
잘 봐라 내 데미지. 잡았어. 솔킬. 한 대 더. 오케이. 야, 솔로 킬 됐어. 아니 어디가? 빠박 빠샤. 아, 쟤 어디가? 야! 아, 체력 채워줄라 했는데 쟤 어디 가는 거야? 아.
더블 킬.
빠샤! 빠샤! 찢어 이 자식아! 솔킬. 좋았어. 솔킬. 죽여 죽여.
미쳐
빠샤! 야, 더블 킬!
제압되었.
제압kill. 좋았어. 내가 이걸 잡아야 했다. 빠힐! <laughs> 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자, 쉴드 주고. 좋았어. 그렇지. 빠방! 아, 좋았어. 삭제. 예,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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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펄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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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펄럭.
억제기가
야, 이거 뭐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빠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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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오, 오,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렇지. 역전각 하나요? 이거 뭐, 빠세이! 자, 힐링 타임! 오! <laughs> Healing time! Healing time! Healing time! 아, 조심해, 조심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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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평타! 야! 보호막! 오, 보호막이 최고시다. 오, 보호막이 최고시다. 아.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와. 아. 하얗게 불태웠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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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